아, 돌아오나요? 그렇지. 그래, 넌 쏴.
오.
그래, 그래. 잘 모르겠, 잘 모르겠어. 나 농구를 너무 안 보나?
와.
어, 하러 왔었는데. 야, 또 치킨다, 너?
야. 아니에요?
근데 소용없더라고, 해보니까. 그냥 뜨거운 걸로 찜질하는 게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아.
아, 그래요? 어.
잘.
와!
와, 둘이.
선수 자유투가 안 좋아요. 아오. 수비를 하는 게 아니에요, 저건 그냥.
공격도 안 하고 수비도 안 하는.
아. 남은 시간은 4분 40초.
우와!
아, 파울 안 불었죠?
안 불었어, 안 불었어.
그쵸? 와, 저 선수 골밑 득점까지. 아! 아무도 없는 화이트팀 전열.
야, 이대로 역전. 역전!
아, 도대체 몇 번 도는 건가요, 저기서?
역전, 역전, 역전 당했어.
와. 와. 와, 날렸어 또. 와.
야, 열어줬는데.